태어났고요. 저는 네, 일본에서 14년째 지금 거주를 하고 있어요. 네, 일본에서 지금 PM 사업을 한 지가 이제는 7월 달이면 5년이 돼가요. 네. 그리고 4월 달에 제가 마셨으니까 이제 PM 마신 지도 제가 5년이 넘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계시는 분들 가운데서 저보다 더 오랫동안 마셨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없으시죠? <laughs> 네, 한국에 오픈 전에 제가 마셨으니까 저는 일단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저희 자소개부터 할게요. 저는 이제 일본에 2009년도에 일본에 갔어요. 남편 따라서 가고 일본에서 쭉 가정주부로 네, 평범한 그런 육아맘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PM을 만나서 네, 4년 10개월 만에 5월 달에 챔피언스 리그로 네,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특별하게 제가 SNS를 하거든요. SNS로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중국에 있으니까 중국 회원들이 많으니까 위챗 아시죠? 네, 중국에서는 위챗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챗으로 제가 올리면서 이렇게 SNS를 활용을 해서 네, 2년 전에 2021년 5월 달에 PPG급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다가 2년간 네, 쭉 C를 제가 목표를 설정하고 그냥 예, 도전을 했지만 못했어요. 그러다가 2년 사이에 이번에 이렇게 C를 달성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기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원래는 요 한국 회사에서 하는 이 설명회는 오늘 처음 듣거든요. 그래서 오늘에는 그냥 참석자, 네, 그냥 들어보고 싶어서 왔는데 갑자기 리더 스피치를 <laughs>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되었는데요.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평범했던 가정주부의 삶을 살다가 이 PM을 만나서 정말 많은 꿈을 이뤘습니다. 네, 많은 꿈을 이뤘고 PM은 진짜 하면 돼요. 하면 된다는 걸 저는 절실히 느꼈어요. 그리고 PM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일단 회사 30주년인데요. 30주년 되는 아주 든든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제품이 말을 하잖아요. 그쵸? 여기 계시는 분들 혹시 안 드시고 계시는 분들 계실까요? PM을 아직 마셔본 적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 없으세요? 한 분이세요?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기 이제 보니까 한 300명 가까이 맞아요? 300명 가까이 지금 오셨다고 들었는데 그럼 이제 한 분 빼고 다 마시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왜서 PM을 마셔요? 좋아서. 그쵸? 네, 건강해지려고 그리고 이뻐지고 젊어지려고 맞죠? 네, 진짜 PM을 마신 분들은 1년, 2년, 3년 뒤, 4년 뒤 안 마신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 완전 달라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 진짜 막 얼굴 빛이 달라요, 빛이. <laughs> 네, 다들 너무 건강해 보이시고 너무 활기가 넘쳐 있어요. 그래서 금방 오신 분들 혹시 여기 오늘 PM을 알아보고 싶다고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긴가민가 하신 분들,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긴가민가 하지 마시고 흔들리지도 마시고 그냥 PM만 마셔요. 네, PM만 마시면 그냥 건강도 챙길 수 있고 이뻐지고 젊어지고, 네, 거기다 플러스 돈까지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PM 제품을 제가 10개월을 거부했습니다. 왜서일까요? 다단계 편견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제품을 안 믿었어요. 근데 그 언니, 저희 추천인 언니 변화를 보고 제가 마시게 되었어요. 그 언니가 PM을 마시고 1년 사이에 15kg를 딱 뺀 거예요. 15kg가 빠지고 엄청 이뻐지고 날씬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언니는 저보다 정말 딱 40대거든요. 한 8살 차이가 나는데 보니까 처녀 때 몸매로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언니 변화를 보고 안 마시면 나 혼자 늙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에 그냥 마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사업이고 뭐고 하나도 생각 안 했어요. 그냥 내가 이뻐지려고 회원가입을 해서 마시게 되었는데 한 달 마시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생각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부모님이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좋은 제품을 혼자 마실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 계시는, 연길에 계시는 우리 엄마 아빠께 일본에서 보내드렸어요. 보내드리니까 엄마도 마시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빠, 저희 아빠는 또 저보다도 고집이 더 세요. 그래서 엄마가 마시고 1년 뒤에 마시기 시작했어요. 네, 다 줘도 안 마셔요. 다 줘도 안 마셔요. 안 믿는다고. 그래서 저는 엄마도 마시게 되고 이제 저희 신랑도 고집이 세요. 네, 소띠거든요. 우리가 다 소띠라서 85년생 소띠라서 소고집이에요. <laughs> 그래서 신랑도 제가 마시는 거 3개월 동안 지켜보다가 옆에서 지켜보다가 타서도 안 마셔요, 제일 처음에. 그래서 마시게 되었는데 부담스럽더라고요. 제가 그냥 마시기만 하고 제 돈을 주고 그냥 이렇게 마시는 게가 저희 가족들 것도 제가 부담해야 되고 하니까 엄청 부담스러워서 그냥 가족이 마시는 거 공짜로만 마시고 싶다 하는 마음에 세미나에 참가하게 되었어요. 일본에서 하는 세미나. 근데 그때부터 사업이 시작된 거예요. 네. 세미나에 와보니까 일본에서 정말 저보다 우수한 사람들이 이 자리에 와 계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동경에서, 제가 동경에 있거든요. 동경에서 음식점을 한 20여 개 하는 분들도 PM 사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영양사분들도 와 계시고, 네. 그리고 병원 원장 선생님도 와 계시고 하니까 그냥 저는 사람을 봤어요. 사람을 보고 아, 이거는 하면 되겠다. 네, 그냥 공짜로만 마시면 되겠다 하는 마음에 2018년 7월 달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그냥 여러분들 그 사업 시작하는 분들은 IMM, 네, 처음 목표가 IMM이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냥 독일을 간다는 거예요. IMM만 하면은 독일을 간다고 하니까 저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그럼 여기 계시는 분들 혹시 PM 말고 PM을 떠나서 PM 하기 전에 독일을 가보셨다 하신 분 계신가요? 유럽. 저는 유럽을 자주 가요. 아, 자주 가요 하신 분 계신가요? 없으세요? <laughs> 네, PM 만나기 전에. 네. 그러면 PM을 만나서 네, 나는 독일을 가봤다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와, 너무 많죠. 돌아보세요. 너무 많아요. 그쵸? 그래서 저도 그냥 독일을 가고 싶어서 PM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IMM을 주구장 막 4개월 만에 IMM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IMM 할 때가 저는 제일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보고 물어본다면 PM 사업을 하면서 언제 제일 힘들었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IMM 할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여기 계시는 분들도 IMM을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하려고 노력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진짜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IMM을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대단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룹에서도 IMM을 달성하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진짜 소중하게 여기고 정말 잘 케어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IMM을 하려고 이제 아니 독일을 가려고 IMM을 달성했고, 그리고 PTG급 있잖아요. 여러분들 IMM을 달성하고 나서는 저희가 다음 목표가 뭘까요? 월 1000만 직급 맞죠? PTG급이잖아요. 네, 저도 PTG급을 월 1000만을 벌겠다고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저는 <laughs> 들으면 좀 웃을 거예요. 저는 앞자리에 앉고 싶어서. 네, 일본에서는 저희가 세미나 할 때, 지금은 이렇게 앉지만 큰 행사를 할 때는 PT 직급자들부터 앞자리에 앉혀요. 그리고 자기 이름 좌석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세미나에 갔을 때 제일 뒤쪽에 앉았어요. 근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앞에 가서 앉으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PT 직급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PT 직급은 그때 뭐 1000만 원 직급 몰랐어요. 그냥 저는 앞에 앉고 싶어서. <laughs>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4년 10개월 만에 이번에 CL을 달성하면서 저는 진짜 정말 하면 되구나. 저처럼 이런 가정주부 저희 딸이 중학교 1학년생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제가 PM을 만나기 전에는 집에서 그냥 가정주부로 그냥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laughs> 예, 이렇게 지냈어요. 그런데 진짜 이 PM이 저희 인생을 확 바꿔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많은 분들이 저보고 오늘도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CL 달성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우리 사업 글로벌 맞죠? 네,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거의 다 한국 회원이죠. 저는 일본 회원이에요. 그래서 번호가 하나가 나오잖아요. 번호가 나오면서 저는 일본에서 PM 사업을 하고 있지만 중국에 팀이 많아요. 그리고 한국에 있어요. 일본보다도 중국이랑 한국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코로나가 터져서 4년을 중국에 못 갔어요. 그러면서 그냥 SNS로 그리고 줌으로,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줌 있잖아요. 줌 미팅으로 이렇게 팀을 키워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코로나가 풀리면서 중국에도 4년 만에 다녀오면서 제가 저희 팀원들이 있는 곳에 다 다녀왔어요. 비행기를 타고 갔다 왔다 하면서 후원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기, 여러분들 이제는 코로나가 터진 지가 2020년 1월달 맞죠?
1월 달부터 이제는 3년이 흘렀어요. 3년 반 넘게 흘렀습니다. 지금도 어때요? 코로나. 지금도 있어요. 그쵸? 그리고 앞으로 이 코로나 같은 이런 경제위기, 코로나보다 더 심한 경제위기가 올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코로나 시기에 여러분들 그냥 뭐 자영업자, 본업, 뭐 이렇게 회사 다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진짜 저희 주위에도 코로나 시기에 망해나간 분들이 엄청 많아요. 네, 근데 저는 2020년도 코로나가 터졌을 때 제가 GP직급까지 왔어요. 네, 우리 PM 사업을 하는 분들만 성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가 터지면서 저희 PM 회사 매출이 훨씬 더 성장을 했어요. 왜서일까요? 왜서일까요? 건강을 챙기려고 원래 안 마셨던 분들도 면역력을 높이려고 찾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저는 코로나 시기에 거짓말 안 하고 너무 무서웠어요. 2020년도. 그래서 집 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1년 동안. 그냥 뭐 슈퍼 갈 때 꽁꽁 싸고 <laughs> 갔다 오고 그랬는데 GP 직급 월 3천만 이상 직급까지 왔어요. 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에요. 네, 그때 당시 이 PM을 사업으로 움직였던 분들이 코로나 시기에는 끄떡 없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하고 무조건 PM 사업을 하세요가 아니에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되더라도 이 일이 언제까지 잘 되는지 보장을 할 수 있어요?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를 지금 다녀서 대기업 회사 엄청 빵빵한 수입을 벌 수 있다고 해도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고 퇴직을 하게 되면 퇴직금이 얼마나 돼요? 그러니까 그냥 요 PM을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일상에 플러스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일단은 믿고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비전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저희 회사 회장님의 비전이기도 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애용자로 저는 뭐 그냥 마시겠어요. 저는 다른 사람한테 추천을 못합니다 하신 분들은 엄청 많은데 이렇게 좋은 제품을 혼자서만 마시면은 진짜 뭘까요? 욕심쟁이에요. 욕심쟁이. <laughs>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하는 요 일상을 변화하지 말고 그냥 PM을 플러스하면서 PM 안에서 진짜 여러분들이 더 지금보다 더 좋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지금은 정말 많은 꿈을 이뤄가지고 시간상 관계로 그냥 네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유럽 가는 꿈을 이뤘어요. PM을 통해서 PM 회사에서 초대를 받아서 유럽을 이제는 한 여러 번 가봤어요. 그리고 3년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제가 정말 많이 못 갔어요. <laughs> 근데 그 대신에 회사에서 돈으로 받았습니다. <laughs> 네, 일단 첫 번째는 유럽 가는 꿈을 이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뭐 남성 사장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특히 남성분들은 자동차를 좋아하죠. 네, 자동차, 좋은 자동차 좋아하죠. 저도 네, 그 자동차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20대 때부터 제가 선호하는 그 자동차 브랜드가 있었어요. <laughs> 네, 포르쉐. 네, 포르쉐 차를 20대 때부터 저는 사고 싶었어요. 언젠가는 나는 꼭 살 거야. 그냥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PM을 만나서 포르쉐 자동차를 일시불로 구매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세 번째 꿈은 부모님들이 지금 그 연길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연길에서 그때 당시 2년 전에 제가 예, 연길에서 2년 전에 제일 좋은 집을 부모님께 일시불로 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PM 덕분이죠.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저희 남편의 꿈을 이뤄드렸습니다. 뭘까요? <laughs> 저희 남편, 네, 예전에 제가 돈을 벌지 않았을 때부터, 가정주부로 있을 때부터 항상 했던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일본에 있었으니까 저희 남편은 일본에 이제는 한 19년 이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그 회사를 12년 똑같은 회사를 그냥 다녔습니다. 근데 일본에 회사 다니는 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그 습관처럼 저한테 나중에 네가 돈을 많이 벌면은 나는 회사를 때려치우고 집에서 가정주부를 하고 싶다. 네, 이렇게 우리 남편이 꿈을 제가 물어봤는데 자기는 꿈이 뭐야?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집에서 과자를 먹으면서 영화를 보고 싶다는 거예요. 집에서 드라마를 보고 싶대요. 그게가 꿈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웃어 넘겼는데 제가 PM 사업을 하고 2년 전에 우리 남편의 꿈을 이뤄드렸어요. 그래서 정말 일본에서 12년째 다니던 회사를 제가 됐어, 이젠 그만둬 하고 집에서 가정주부를 해요 하고, 네, 이렇게 이제는 집에서 가정주부 한 지도 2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남편 덕분에 이 남편이 다 케어해주고 뒷바라지를 해주기 때문에 요번에도 중국에 혼자 왔어요. 남편하고 애는 일본에 있고, 네, 그래서 혼자 오면서 정말 걱정 없이, 네, 언제든지 어디서 불러주면 어디를 날아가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PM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도 제가 이번에 CL 된 것도 저희 남편 덕분이에요. 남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뒷바라지를 해주기 때문에 제가 걱정 없이 다니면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PM을 만나서 정말 많은 꿈을 이뤘지만은 그냥 시간상 관계로 이제 네 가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능히 그 네트워크에서 말하는 말씀들이 있잖아요. 시간 자유, 경제 자유, 건강 자유. 저는 다 이뤘습니다. 그리고 저는 실제로 집에서 그냥 놀아도 돼요. 이불 쓰고 자도 돼요. 자도 돈이 들어옵니다, 이제는. 근데 왜서 이렇게 또 한국에 와서 또 후원 미팅을 하고 그럴까요? 저는 저처럼 네, 극히 평범했던 가정주부도 평범한 사람들이 PM을 통해서 비범해지는 거, 그걸 같이 이루고 싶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도 정말 여기 자리에 와 계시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한 그런 방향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처음 왔다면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은 진짜 잘 오셨어요. 네, 이보다 더 좋은 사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꼭 스폰서한테 꼭 잘 알아보시고 그냥 기회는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 PM 회사 이제 3위 맞죠? 한국에서는 3위로 올라갔잖아요. 저희 회사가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악플들이 꼭 많을 거예요. 연예인들, 네, 연예인들, 유명한 연예인들이 악플이 많은 것처럼 저희 회사도 타사에서 깎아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탄탄하게 그냥 기초 제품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얼마나 대단해요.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그냥 회사 제품을 믿고 보상 플랜 너무 공평해요.
공평한 거는 제가 증명을 해냈어요. 왜냐면 저희 위에 스폰서 언니들은 다 일본에서 십몇 년 동안 친한 사이예요. 네, 다 한 라인으로 되었어요. 제가 1년을 거부하면서 제일 늦게 가입을 하고 제일 늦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제일 빨리 CL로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고 저희 PM 사업은 진짜 밑에서 아득바득해서 위에 사람만 돈 벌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능력껏 열심히 열정으로 한다면 여러분들이 하는 거 그대로 주는 회사입니다. 주고 주고 또 주는 회사니까 꼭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PM 안에서 정말 누구나 다 저처럼 꿈을 이루고 네, 더 질 좋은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